지금 보고 계시는 건 흰개미가 되겠습니다. 아니 왜 흰개미 색깔이 까매? 라고 생각하실 텐데, 자, 이것도 흰개미고요. 흰색이죠. 이것도 흰개미가 맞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이 흰개미가 집에서 발생을 했으면은 그거는 진짜 벽을 다 잡아 뜯어야 되거든요. 이렇게. <laughs> 네, 반갑습니다. 쩔템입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게 흰개미거든요. 흰개미가 지금 건물에 발생을 해서 이거 보자마자 바로 달려왔습니다. 지금 이제 제보자분께서 겉에 약을 뿌리셔가지고, 자, 이렇게 나온 애들은 잡은 상태고요. 자, 이게 흰개미의 유시충입니다. 산란기 때 이렇게 유시충으로 해서 짝을 찾는데요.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나와 있습니다, 지금. 자, 얘가 흰개미 유시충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어두워져가지고 안 나오는데 내일 분명히 또 나올 거거든요. 자, 지금 다음날 아침인데 아직까지 보이진 않습니다. 흰개미 있을 확률 9천만 프로거든요. 없죠. <laughs> 여기에 흰개미 들었을 확률 9천만 프로입니다. 있다. 흰개미 있네요. 자, 이게 머리 큰 게 병정개미고 여기 뒤쪽에 있는 게 일개미들이에요. 여왕개미도 있을 텐데 찾기가 힘들 것 같고요. 자, 흰개미는 이렇게 나무를 갉아먹고 사는데요. 흰개미가 있던 건 나무 상태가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말랑말랑하죠? 와, 잘 먹었죠? 흰개미 집단에서 매년 유시충이 나오는 게 아니라 군체를 넓힐 때 유시충이 나온다고 알고 있습니다. 흰개미가 발생된 건물이 여기거든요. <laughs> 바로 앞입니다. 직선거리로 100m도 안 돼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 이 산에 흰개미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고사목 같은 나무에 흰개미가 엄청 많아요. 특히 소나무 고사목에 많고요. 저희 집 앞도 산이고 흰개미가 엄청 많은데 집에 흰개미가 발생된 적은 없습니다. 얘네는 목조를 먹는 애들이기 때문에 먹을 수 있는 이 나무가 없으면은 정착을 하지 않죠. 사실상 저 흰개미를 퇴치하려면은 목조를 뜯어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발생한 유시충을 잡더라도 안에 흰개미는 남아있다. 근데 이 흰개미가 깊숙이 목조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 안까지 타격하지 못하면은 이거 완전 박멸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병정개미랑 일개미랑 차이가 확실하죠. 야, 병정개미 좀 멋있게 생겼죠. 자, 여기 앞에 있는 약간 큰 애가 유시충이 될 애고요. 온도가 한 25도씨 이상 정도 올라가면은 급격히 자라서 이제 튀어나옵니다. 여기도 곧 나오겠네. 유시충이 되어서 짝을 만나면 왕이나 여왕이 되겠죠. 지금 4월 말인데 5월 초에 또 엄청 나올 겁니다. 애들이 사람이 살고 있는 주택에 정착하는 게 그리 흔하지는 않는데 이제 목조 주택이라면은 가능합니다. 자, 이 흰개미가 나무 안을 다 파먹기 때문에 약간 겉이 멀쩡하다고 생각돼도 안에 파보면은, 오, 이거 봐, 흰개미 막 나오잖아. 그러니까 저 건물에 있는 목조가 지금 이 상태라는 거예요. 자, 유시충을 잡는다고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목조 안에 있는 흰개미를 잡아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 잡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진짜 어려워요. 그러니까 건물의 목조가 이렇게 되었다는 뜻. 자, 제가 자주 쓰던 거죠. 프로텍홈이고 흰개미한테 뿌리면은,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맞자마자 반응이 바로 옵니다. 잡는 건 이렇게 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
병정개미가 죽어 있거든요. 병정개미 보이시죠? 그럼 이 안의 상황은 아까 보셨던 그 나무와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이는 애들은 다 잡을 수 있는데 안에 있는 걸 잡으려면은 다 뜯어내야 돼요, 이거. 지금 이제 흰개미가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막 돌아다니죠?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구멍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얘들이 지금 여기서 나오고 있어요. 나와요, 나와, 나와.
나와요?
바로 나와.
저거 진짜 천재 같죠?
와, 장난 아닌데?
와.
자, 지금 흰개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구멍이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건물 상태가 어떻냐면은 이게 인테리어를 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요건 좀 약간 겉에 붙이는 벽돌 같은 느낌이고 안에 다 목조로 되어 있어요. 목조로 되어 있고 지금 여기서 흰개미 나오고 있고 위에서도 나오고 있고 보시면은 이제 사무실 안쪽에서도 지금 쭉쭉 나오고 있거든요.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기 벽에서 나오고 있네요. 벽에서. 여기 틈에서 계속 나온다.
네.
여기 있는데 여기?
거기서 나오는 줄 몰랐지.
자, 흰개미 이거 그냥 한 방 쏘면은 끝나거든요. 얘를 잡는 게 문제가 아니라 서식지를 잡아서 드러내야 된다는 거죠. 비행이 끝났으면은 이런 식으로 날개를 떼요. 뗍니다. 날개 떼고 있죠? 자, 이런 식으로 날개를 떼서 자기가 알아서 잘 꺾네. 다 떨어졌죠? 자, 이런 다음에 이제 자기 왕국을 건설하거든요. 그게 어디냐면은 <laughs> 이 건물에서 다시 번식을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이게 안쪽에 다 목조로 돼 있고 목조가 되게 많거든요. 아, 이거 스트레스가 이만저만 아닐 것 같은데. 이거 뜯어내야 돼요. 뜯어낸 다음에 근본적인 원인을 제거해야 되거든요. 큰일 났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끝날 거예요, 곧. 비행 끝나면은 이제 언제 그랬냐 듯이 안 나올 거예요. 내년 5월에 또 나오겠죠. 자, 여기는 흰개미 방역 현장이 되겠습니다. 외벽 벽돌을 몽땅 다 깨서 벽을 뜯고 있습니다. 벽 깨는 소리를 듣고 계십니다. 자, 이곳은 불행 중 다행으로 흰개미가 나무를 갉아먹어서 폭삭 내려앉기 전에 방역을 신청하셔서 진행하고 있고요. 보시면은 흰개미가 기어다니는 게 보입니다. 이런 애들이 엄청 많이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 집에 흰개미가 발생을 했는데 알고도 방관을 했다. 그럼 이렇게 폭삭 주저앉는 거고요. 시간이 얼마가 걸리든 상관이 없습니다. 결과는 폭삭 내려앉습니다. 여긴 화장실인데요. 벽돌이든 타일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냥 나무만 있으면 갉아먹습니다. 바닥부터 지붕까지 끝까지 타고 올라가고요. 해결하지 않으면 집안의 목조는 그냥 다 갉아먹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집에 흰개미가 발생됐다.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건 유시충이 나왔을 때 그때 비로소 흰개미의 존재를 알게 되고요. 이 흰개미는 빛과 건조한 걸 오지게 싫어하기 때문에 나오질 않습니다. 오로지 유시충이 나왔을 때 흰개미가 있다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보시면은 집안 바닥이고요. 바닥을 뜯었을 때 이렇게 흰개미가 나왔습니다.
자, 흰개미의 유시충은 4, 5월 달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집에 흰개미 유시충이 나왔다. 그럼 잣 된 거니까요. 잘 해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흰개미의 방역은 약만 뿌린다고 해서 절대 되지 않고요. 농담이 아니라 벽을 뜯어내고 원점 타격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도 일반 방역보다 굉장히 비싸다고 할 수가 있고요. 뭐 아무튼 흰개미가 발생되지 않게 우리 모두 기도합시다. 진짜 끝으로 지금 영상에 많은 자료를 제공해주신 방역의 고수, 네이버에 방역의 고수 치면은 블로그 나오거든요. 흰개미 방역 필요하신 분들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광고 아닙니다. 제가 고마워서 홍보해드린다고 했습니다. <laughs> 자, 이상 고맙습니다.